자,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부동산 금융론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부동산 투자론 이야기 열심히 했습니다. 기억나죠? 자, 부동산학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학문이다. 기억납니까? 그래서 투자와 관련해서 지난 시간에 다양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하나씩 해결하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히 배운 거죠. 그래서 투자 좀 하시죠. 그러면 첫 번째 어땠어요? 돈이 없어서 그러면 지렛대효과를 활용할 수 있다 하는 것 첫 번째 배웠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좋은 투자 대상이 있습니까? 그랬을 때 위험은 줄이면서도 어때요? 수익률은 높이는 최적의 투자 대상을 선정하는 기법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배웠죠. 그리고 투자할까 말까 판단을 내릴 때 투자하는 자금, 즉 비용은 현재 시점에 지출되지만 수익은 미래에 생긴다. 자, 따라서 투자 판단 내리기 위해서는 미래 돈을 현재 시점으로 할인해서 동일한 시점에 놓고 이렇게 비용과 수익을 비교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냐. 그래서 우리가 화폐의 시간 가치 이런 걸 통해서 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웠고요. 그리고 미래의 수익으로서 지분 투자자 수익을 계산하기 위해서 운영시와 처분시, 현금 수지 측정에 대해서도 살펴봤죠. 그리고 투자 분석 기법으로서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과 어림셈법, 그리고 비율 분석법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투자론 이야기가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가로축 이야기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학습할 금융론 파트는요. 자, 무슨 금융이에요? 부동산 금융입니다. 자, 학개론은 개념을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의미가 통하느냐 통하지 않느냐 이걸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럼 부동산 금융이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과 관련해서 자금을 뭐 하는 거예요? 융통하는 것, 그게 부동산 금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책에 있는 그런 개념을 암기하기보다는 그 의미가 통하는가 통하지 않는가를 잘 살펴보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26회 시험 때도 부동산 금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이렇게 물어놓고요. 자, 여기에서 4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부동산 금융은 부동산을 운용 대상으로 해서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말 그대로잖아요. 부동산을 대상으로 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것이라고요. 그게 뭐죠? 자금을 조달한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와 관련된 자금을 융통하는 다양한 기법들에 대해서 막 배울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봐요. 자금을 융통할 때 어떻게 자금 융통할 수도 있어요? 금융을 분류하면 아주 다양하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금을 융통할 때 정부로부터 자금 융통할 수도 있죠. 공적 금융도 있다고요. 또 민간 이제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 융통할 수도 있잖아요. 사적 금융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적 금융, 사적 금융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요. 자금이 필요한 쪽에서 어때요? 주식이나 사채 이런 걸 발행해서 다이렉트로 자금을 융통하는 직접 금융이라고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또 직접 금융이 있으면 간접 금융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예금자가 은행에다가 예금해두면 그 예금돼 있는 자금이 필요한 쪽에서 어때요? 대출받아서 활용할 수 있죠. 그러면 금융기관을 매개로 해서 이렇게 자금 융통이 되는 간접금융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또 제도권 금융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비제도권 금융도 있어요. 비제도권 금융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건설회사가 자금 융통하고 싶다 그러면요, 선분양 이런 것도 하잖아요. 선분양에서 자금을 미리 융통해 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건 비제도권 금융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금융은 아주 다양하게 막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분류가 뭐냐 하면 우리가 투자론에서 배웠던 거예요. 뭐겠어요? 그래요. 자금을 융통할 때는 내 돈과 남의 돈으로 자금 융통할 수 있다 하는 걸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그때 내 돈, 그걸 뭐라 그랬어요, 우리는? 자, 투자하기 위해서는 자본이 필요하다 그랬죠? 자, 자본을 융통할 때 내 돈, 이것을 우리는 고상하게 자기 자본 두 자로 줄이면 지분 이렇게. 그래서 지분으로서 자금을 융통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요, 남의 돈 활용할 수 있다 그랬죠? 타인 자본, 이게 뭐죠? 예, 부채죠. 남의 돈이니까. 그래서 부채로서 자금을 융통할 수 있다. 그래서 금융론에서 가장 핵심은 이렇게 자금을 융통할 때 부채금융과 지분금융으로 자금을 융통할 수 있다 하는 걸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지분금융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본을 융통해 오는 겁니다. 그것은요, 주식을 발행한다든지 또는 지분권을 매각해서 이런 것을 매각해서 자금을 융통해 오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부동산 투자회사 리츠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매년 지분금융에서 리츠 이야기 꼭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회사와 관련된 설명입니다. 맞는 거 틀리는 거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26회 10회 문제에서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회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거예요. 이게 질문이죠. 그래서 목차고 부동산 투자회사 이야기 매년 한 문제씩 꼭 물어봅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주식, 여기 지분권을 매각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신디케이트라든가 조인트 벤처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씩 배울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 부채금융으로서 또 핵심적인 건요. 부채금융은 타인 자본을 조달하는 겁니다. 타인 자본 조달할 땐 약속한 이자를 지급해야 되겠죠. 그럼 부채금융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느냐 하면 부동산을 담보 잡히고 자금을 융통해 오는 거예요. 부동산을 담보 잡힌다? 그게 뭐죠? 저당입니다. 그죠? 그래서 부채금융의 대표적인 게 뭐다? 저당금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저당금융, 물론 뭐 그거 외에도 우리가 신탁금융, 신탁증서를 바탕으로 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신탁금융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채권을 발행하거나 하는 것도 다 뭐다? 부채입니다. 그래서 본드, 채권 발행하는 것도 다 부채고 그렇거든요. 그 중에서 우리는 지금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저당금융과 관련된 걸 일단 1차적으로 관심 있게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부동산학은 뭐 하는 학문이라 그랬어요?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학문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와 관련된 문제들이 있으면 하나씩 뭐 하면 되는 거죠? 해결해 주면 된다 하는 것이 부동산학입니다. 그게 질문이에요, 다. 그러면 보세요. 이 저당금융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들이 있을 수 있나 하는 걸 제일 먼저 파악해 보자고요. 자, 여기에는 저당금융에서는 돈을 빌리는 누가 있어요? 차입자가 있단 말이에요. 돈을 빌리는 차입자. 그러면 돈을 빌려주는 쪽이 있겠죠? 돈을 빌려주는 쪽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겠다? 대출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출자 이 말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돈을 빌리는 쪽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대출해주는 기관입니다. 대출기관. 그래서 돈을 빌려주는 쪽이다라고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차입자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나 집 사고 싶어요 이렇게. 그런데 내 돈만 갖고 사면 좋겠는데 내 돈이 부족하네요. 그러면요, 자금을 융통해 와야 되겠죠? 그때 자, 어떤 문제들이 있나를 하나씩 생각해 보시라고요. 여러분이 집 사고자 하는데 자금이 부족해요. 그럼 첫 번째 관심사가 뭐예요? 집을 안 사봐서 잘 모르시나요? <laughs> 첫 번째 관심사는요. 자, 은행에서 나에게 돈을 얼마나 빌려줄까? 이게 첫 번째 관심사예요. 그래서 차입자 입장에서는 나에게 얼마나 돈을 빌려줄란가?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관심사죠. 예. 자, 두 번째 관심사는요. 돈을 이만큼 빌려올 수 있다는 거 알았어요? 그럼 두 번째 관심사는 뭐가 되겠어요? 자, 이 돈을 빌렸으니까 이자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관심사는 이자율에 관한 이야기가 관심사가 되는 거예요. 고정이자율과 변동이자율 이야기 이런 걸 여기서 배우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돈을 빌렸으니까 이 이자율을 바탕으로 해서 빌린 돈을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당을 상환하는 방법. 즉 원금과 이자를 어떻게 상환할까 하는 이 저당을 상환하는 방법 이야기가 또 뭐가 되겠어요? 예, 당연히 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원리금을 균등하게 갚아나가는 것부터 원금균등, 최정식, 뭐 기타 상환 방법들에 대해서 하나씩 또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이게 다 뭔데요? 이게 다 문제예요, 문제.
요게 여기에서 나 돈 얼마나 빌려올 수 있을까? 이것을 알려면 여러분이 여기에서 LTV와 DTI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LTV, DTI 이런 말이 무슨 말인가 하는 걸 배울 거예요. 자, 또 여기 한번 보시면 차입자와 대출자 사이에서요, 이렇게 저당이 형성되는 시장이 있어요. 그 시장을 우리는 1차 저당 시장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어요. 1차 저당 시장.